What's up everybody? 드디어 이것을 발표할 수가 있게 됐다! 내가 이거 데이나 화이트 한번 보면서 이거 꼭 하고 싶었는데 오늘부터 이틀에 걸쳐서 한 대진씩 발표를 할 건데요. 이 대진을 만드는데 좀 많은 스토리가 있었어요. 그걸 하나하나씩 설명해주면 재밌을 것 같아서. 우리 ZFN 02 첫 번째 매치업, 아니죠, 메인 이벤트. 아, 예상하는 사람도 예상할 것 같은데 누굴까요? 자, 많은 분들이 예상했지만 첫 번째 메인 이벤트에서는 김한슬 선수가 나옵니다. 김한슬 선수가 메인 이벤트를 장식하게 됐습니다. 야, 이렇게 되면은 조금 사람들이 좀 이제 다 알긴 알겠다. 네, 뜸들이지 않겠습니다. 김한슬과 황인수를 성사시켰습니다. 격투기 팬분들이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황인수 선수가 김한슬 선수와 싸우고 싶다고 얘기를 했고, 저는 그 뒤로 이제 바로 뭐 작업에 들어갔습니다. 감사하게도 황인수 선수가 지금 로드FC 챔피언으로 있는데, 제가 로드FC 정문홍 대표님한테 연락을 드려서 바로 허락을 받았고 흔쾌히 허락을 해주셨고, 또 GFN과 로드FC가 앞으로도 계속 협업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일단 황인수 선수, 사실 한국에서 싸울 사람이 더 이상 없어. 그리고 김한슬이랑 붙인다고 해서 김한슬을 조금 무시하는 게 아닌가 뭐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는데, 김한슬도 한국에서 뭐 더 이상 이겨야 될 사람이 없습니다. 둘이의 매치업은 굉장히 좀 잘 맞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, 둘 다 불타오르고 있습니다. 한슬이 입장에서는 3연패 중에 황인수라는 국내에서 거물을 이기면 좋은 상황이 되는 거고, 황인수의 입장에서는 김한슬을 이기면 UFC를 갈 수 있는 그런 발판이 되지 않을까. 가장 중요한 거, 이제 티켓을 어디서, 이거 메모장 적어 놓으세요. 11월 15일 크림, 크림, 크림. 내가 영어를 요즘에 공부를 하거든. 나 이거 얼마 전에 브이로그 봤지, 영어 잘하는 거. 크림 8시. 요 세 개만 알고 있으면 돼요. 그러면은 티켓을 구매할 수 있을 겁니다. ZFN 02 우리의 메인 이벤트 황인수, 김한슬 선수가 확정이 되었고, 그리고 이틀 뒤에 제가 두 번째 매치업을 발표하겠습니다. 남은 매치업들도 엄청난 선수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이틀 뒤를 기대해 주세요.